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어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마주하니까 가슴이 찡해나고 눈물이 어째 자꾸 나자 하는지. 이제도 저 뒤에서 글쎄 아들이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돛배에 이 노래를 부르고 설날 노래를 부르니까 연변에서 듣고 한국에서 듣던 노래보다 이 가슴이 진짜 예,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예. 어제 그제 딱 여기를 오자 할까 저 된감기 걸려가지고 이게 목이란 게 어제 자꾸 이렇게 마르고 예, 불정사했구만. 그래 내 뚜문뚜 있다가는 또 요 물이 오래 마셔야겠구만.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어째 되가는가 생각해요. 야, 전 세계에서 일본 관중들이 최고구나. 내 한국에서라 연변에서라 하면서래 이 말하면은 아니 물을 먹는데 그것도 다 그렇게 이게. 이 얼마나 이게 정서 뚝 떨어짐도. 야, 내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오늘 여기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고생 많았습니까? 고향을 떠나서 형제를 떠나서 부모 형제들과 갈라져서 고향에 진 빚을 갚으려고 아들이 시집 장가 보내려고 대학교 공부를 시킬라 자식들은 또 부모님께다가 보내고 그러는 과정에 말도 안 통하는 데서 그 공부를 하며 일하고 이러느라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바빴겠는가 생각하면 내 정말 이 가슴이 막 찢어진다, 찢어져. 이고 내 들을라니까 예. 우리 손녀 그리고 내 이름은 아이들이었어. 슈퍼로 여기서 댕겼다는 게 2년 동안에 집에서 밥을 아이 싸먹었답니다. 그 돈을 아껴서 버느라고 이런 말이 됩니까 이게? 정말 이랬음도 그 돈을 아끼느라고 예 슈퍼에서 그 내놓는 음식을 가져다가 그랬는데 그것도 그렇게 맛있더란다.
그때는 그저 그게 그저 공짜로 생긴 것 같아. 집에 가지고 와서 그거 와서 먹으면 어떨 때는 부모 생각하면 끙끙 매는 거 먹으면 울고 또 거기를 또 출근하는 게 자전거를 타고 다녔는데 눈이 오고 비 올 때 자전거 바퀴가 이제 터져서 그것도 밀고 집으로 오고 이런 말을 들을 때면 내 정말 아이고 내 무슨 일본 한국에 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은 무슨 이런 말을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런 말을 싹 거두겠어. 그래갖고 저 주최 측에서 나를 딱 시간을 7분을 줬더만. 그 7분 하고 내 빨리 돌아가야 되니까 막 그저 이렇게 버무려서 합시다. 아유, 내 옛날에는 사람들이 나를 수이로 매봐 수이로 매봐 이래서 아이 한쪽 말을 못한다 그래. 내 이번에 이 일본 오길래 해서 내 일본 노래를 조금 연습하자. 2달 동안이나 했는데 미네 이 고래 들어 아이 가는 것입니다. 그래도 어찌겠습니까? 내 하나 부르면 그저 맞든 틀리든 여러분 들어봐 없어. 예. 아오조라 카키와게 아로즈게요도 지지배베 하바다키 스파메가 가에테 기다요 도이다오 스파메요 도시때 가에테 기다요 사토니 쯔쯔지가 미다쿠테 가에테 기다요. 야, 이게 노래 맞습니까? 아유, 우리 나그네 내 이거 우리 영감이 내 이거 연습하려니까 나를 무슨 그거 무슨 위안간 문이 열리는 소리하고 그렇게 하면서 막 하지 말라 이랬어. 근데 내 옛날에는 옛날에 80년대는 그래도 내 조금 괜찮은데 요 근간에 이게 독감이 걸려 지금 목이 이래. 그때 내 어떤 노래를 했는가 아무도. 야래 바떼 기르스 백기나 해리 오도쿠와 모히지요 야리 나오스 그야시 가타라 나해 나이때 무이까라 마에오미로 산시로 쇼랭가 쇼부터 이야 뭐 헌노스. 아유, 그래도 조금 들을만 함도. 예? 그래, 내 또 물으면 없었구만. 지금은 예, 내 아무래도 이렇게 일본이라면 왔다리 갔다리 이거 제자리도 모르겠는가. 왔다리 갔다리 할 빼는 내 예, 80까지 50개 나라 언어로 내 노래로 다 답새기고 죽겠다. 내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연변 아메가 내 중국어저는 예, 저 서장이라든가 몽고라든가 그 다음에 뭐 투자주, 윈난, 그 다음에 인도, 일본 노래, 그 다음에 또 어디 했지만 아 러시아, 어디 여러 개 많은 나라일 거 아는데 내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글쎄 내 하나의 여러분들이 말할 거는 내 이전에 그 수요를 할 때에 또 더 웃긴 게 있었단 말입니다. 수요로 매발로 웃긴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몰라 그랬지. 한 번은 장마다에 가서 우리 큰 사이 와서 아니 수 탈고 하가 암 탈고 그 두 한 번씩 싸다 가서 싸이를 고아줘야 되겠는데 그래가 이제 한쪽 아바에 판단 말이구만. 아니 내 수 탈게 암 탈게 무슨 게 어떻게 암도. 그래서 내 한쪽 영감이 와이 털 니디 이양디 도체 어디 이양디 도체나. 아이 그런 게 그시 그 영감이 무식이라고 나를 막 욕하면 아야 我说的你的样的多钱，我的样的多钱呐？ 야, 옆팔에 조선 아바 있다가 아메 야 수 탈고 꽁지라 하고 암 탈고 무지라 하는데 어제 요, 내 그게 꽁지 무지인지 어떻게 암도 그때 난 촌에서 자라서 진짜 정말. 근데 우리 영감은 더 하다 말이구만. 아 우리 집에서 누구 전화 소리 들어오니까 하고 전화 오고 막 받없어니까 전화를 받던 게 와이 우리 집에 어디 이름이 꾸이씨 있어. 꾸이씨 부재 다 쳐라. 요 그래서 우리 영감 놓치거든 이렇게 손이. 그 다음에 내에 연변에서 계속 나를 수이로라까 내 어제는 더 이래서는 아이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그 다음에 내 무슨 거 배우기 시작했는가. 꽝둥 말을 내 배우기 시작했단 말입니다. 예? 쌉쌉세 마마대 먹고 먹으면 돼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게 쌉쌉세라는 건 小意思. 뭐뭐 대란 건 마마후후대 魔鬼魔鬼 제광 제광 没问题没问题 이런 말이란 말이고. 그래서 내 그래서 거기다 가서 또 우리 조선족 속담 이잼도 굶은 게 온도 가리게 이런 말이야. 근데 이거 누구 번역하면도 그 다음에 내 생각해다가 어고 가리가리 뚱또이마. 그런데 이 전체로 한국어로 다 붙이까 쌉쌉세 마마대 먹거이 먹거이 뭐면 돼야 양도대 음도대 어고 가리가리 뚱또이마. 뭐 그래서 내예 거기에 그러니까 어제는 일본 노래도 조금 하고 그랬는데 그런데 예 저기서 봅서 나를 그만 말하고 들어라 그러면서 이게 7부이 다 됐는 매구만. 그런 게 우리의 민족 복장에 여러분들 연변에 가보없어. 아우 이게 이러면 어디 갔습니까? 서자에 갔죠? 야, 우리의 조선족 복장이 지금 연길에 가면은 예 왕후에 가서 연길시내 쫙 덮였습니다. 그리고 한복을 몽땅 입고 댕겨가지고 연길시내 가서 한복 천지지 뭐. 그 연변 대학 앞에 모아산 가는 광장지마다 가서 와글와글 로리코부터 시작해서 그런 게 연변에서 이 근간에 한 10년 지하됐던 한복들이 전국 각지 유람지 사진 찍는데 입느라고 싹 나가서 어제는 한복이라는 게 없었구만. 그래서 내일 또 그 다음에는 서장 노래를 또 준비했다. 내일 이 서장 노래도 내 거저 하면은 내 또 연변 암이 아니지 뭐. 내 서장 말로. 그래서 그게 옳은지 몰라도 그래도 내 서자에다가 전화를 해서 개구에 저 이랬는데 해요. <coughs> 정말 전 세계에서 최고 관주이다. 아우, 내 목이 마시면 요거 영 예작하게 하겠는데. 将将梦仙当来了，我呀哟么杨大来，民的天那座杨罗罗呀你，杨罗也么杨得杨来嘞，56个民族在唱一首歌，啊啦耶，山歌给党听喽。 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몇 가지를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번에는 내도 예, 몽고로 가지. 아유, 시계요. 그 다음에 내 또 이래도 한족 말을 다 세게 되지 이게. 그저 와서 일본 말하고 우리말로 이렇게 세세말하다가 이래 가만히 되지. 이거. 우리 복자에는 이로쓰구만. 이런 우월한 점이 있단 말이었구만. 가슴도. 걔들 어제 저기서 링도 통주문들이 앉은 저기서는 박수도 아이 치고. 그도 매우 깐치네. 그도 앉아서 그도 가만. 아. 哎呀，蒙族歌多好听啊啊！茫茫的大海， 오른가 맞지 말아요. 茫茫的绿色草原，羊群像天上的白云一样，棉花一样溜达溜达的，歌声多么响亮啊！啊啊塔勒努特格是天门塔拉白的火起来，阿个红的个我的个白哈的呀，啊，过也和我不哈嘛他当当当塔拉勒哈的阿奇的那么哈阿鲁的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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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는 老了 아이들에게서青春完了哟。 나래 어제는 그만 7분이 됐는가? 어제 아이들께서 빨리 들어가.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읍소.